한화첨단소재가 본사를 주요 사업장이 위치한 세종시 부강면으로 이전을 시작했습니다. 빠른 시장 변화의 특성을 가진 소재 사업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각 사업에 최적화된 현장 경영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월요일부터 대표이사를 비롯한 기획, 인사 등 본사 부서 임직원들이 세종사업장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세종시 부강에서 한화첨단소재 신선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화첨단소재는 지난 이십사일부터 대표이사를 비롯한 주요 사업부장, 기획, 인사 및 각 사업부 기획팀 일부 인원이 먼저 이동해 세종사업장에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내년 하반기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건물이 완공되면 영업인력을 제외한 본사 임직원 모두가 세종사업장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이번 본사 이전을 통해 한화첨단소재는 빠른 시장 변화에 적극 대응하고 주요 경영조직이 제조 경쟁력의 원천인 생산 개발 현장에 상시 근무함으로써 신속한 의사결정으로 회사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대기업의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사회적 요구를 반영하여 충청권 연고기업으로서 지방화 시대를 선도하고 지역사회와 상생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십사 년 건재부문 매각과 사명 변경, 본사 이전의 큰 변화를 맞이한 한화첨단소재는 글로벌 넘버원 소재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질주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한화첨단소재 신선재입니다.